네.
I got only one love,
I got only one love, I
아,
got only one love, I do for you. 내 사랑이 내 전부를 아낀 채
노래 잘한다.
아 근데 형.
다 형인데 누구요?
아 확실히
누구요?
원필이 형 약간 그게 확실히 있다. 약간 아닌가? 우리가 악기를 그래서 그런가? 그 약간 하면 이제 뭔가 탁 끊어준다 형이. 그냥 네, 감격스러워서 그랬어요.
아니 동현이 좀 많이 흘리네.
그래 왜 이렇게
그 Day6 호흡이 잘 맞는다. 잘 맞지 그럼?
그래. 그래.
그 얘기죠?
그럼요.
마음에 안 드는 거 무슨 얘기예요?
아니요. 마음에 들어요.
뭔 말이 하고 싶었는데?
아 우리가 호흡이 너무 잘 맞아서 아 어떡하나 했던 거죠. 네.
아유, 좋아요. 좋아요.
<laughs> 근데 갑자기 다 지워진 것 같은데요?
그러니까 덥죠 다들.
<laughs> 아이고.
우리 못 내려간다. 우리 안 내려간다.
여러분, 지금 열기가 장난이 아닌가요? 더 뜨거워야 됩니다. 더 뜨겁게 달려야 됩니다. <laughs> 사실 우까지는 아니고 그래! 정도인 것 같은데 그만큼 또 저희가 이제 열정 넘치게 놀고 있다라는 얘기니까 저는 아주 만족스럽습니다. 예.
<laughs> 약간 방금 그 말이 뭔가 마이데이 분들이 반응이 약간 그래 어디 한번 그 재밌게 한번 만들어봐 약간 이런 느낌. <laughs> 아 근데 이 다음에 가는 곳은 사실 뭐 재밌는 파트는 아니에요. 뭐 그렇게 막 신나는 노래는 아니고 이제 약간 조금 분위기를 좀 잡아볼 생각입니다.